네, 안녕하세요. 준다입니다. 어, 일단 <clears throat> 저는 에스티엑스는 전부 매도를 했습니다. 전부 매도를 했고요. 어, 요때 이제 좀 물량을 사놨다가 좀 덜어내고 불타기 하면서 덜어내고 뭐 또 불타기 하면서 덜어내고 또 불, 어, 여기에서 이제 좀 더 매집을 했다가 덜어내고 올라가길래 팔고 여기서 잠깐 샀는데 떨어져서 이제 아마 아마 아까 찍었던 영상이 대략 한 여기 부분 정도, 어, 이, 이쯤 됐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떨어질 때마다 좀 더 많이 좀, 좀 아래로 떨어질 때마다 더 이제 살려고 했었는데 더 안 떨어지고 좀 지지를 받는 게 보여가지고 매수 매수하고 여기서 덜어내고 또 불타기 하고 덜어내고 이제 요런 형식으로 해서 <clears throat> 에스티엑스는 어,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음, 이 종목을 종가 매매로 한번 좀 지금 해봐도 괜찮겠다라는 좀 생각은 있는데요. 근데 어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에스티엑스라는 종목이 딱히 그렇게 갭을 막 많이 주면서 올라가는 그런 종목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음, 만약 종가 매매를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어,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뭐 한 종가로 한 이백만 원만 좀 들어가 보시고 어, 뭐 시간에 얘도 한번 보시면서 어, 좀 분할로 접근을 하시는 게 어떠실까 이제 좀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. 근데 아직도 남은 시간이 좀 많이 있죠. 근데 이렇게 하다가도 갑자기 끌어올릴 수 있는 게 뭐 주식이다 보니까 음, 그 부분 좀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일단 오늘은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 어, 이렇게 좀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라파스도 제가 지금 매수 아직 어, 저는 라파스는 일단 손절을 했습니다. 예, 제가 예상했던 어, 이 정도 금액이었죠. <clears throat> 이만 칠천이백오십 원이라는 금액을 좀 아까 좀 지지를 해주는가 했는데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길래 약본전에서 조금 아래에서 이제 좀 손절을 했고요. 마음 같아서는 다시 이 피보 이 차 지지선인 이 이만 육천칠백 원 정도 요 금액이죠. 요 금액까지 와주면 다시 좀 분할로 어, 매수를 한번 해볼까 지금 고려 중에 있습니다.
이십일선에 닿고서 이제 좀 반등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음, 내일 좀 기술적 반등을 이렇게 좀, 어, 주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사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만약에 그 초전도체가 아니었었더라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어, 화장품 쪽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이런, 어, 바이오도 같이 좀 연결이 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이 좀 부각을 받았을 확률이 좀 크, 컸지 않았을까. 네, 일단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. 아, 제가 클릭을 잘못해가지고 중간중간 제 얼굴이 나오네요. <laughs> 음, 일단 그렇습니다. 그렇고, 음, 저는 오늘, 어, 좀 일이 없었어 가지고, 네, 일이 오늘은 좀 없는 날이어서 그냥 이렇게, 어, 음, 매매를 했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혹시 좀 아래 좀 반등 구간이 좀 보여주는 그런 좀 종목이 있으면 다시 한번 어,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지금, 어, 쳐다보고 있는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, 음, 이런 종목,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들은, 어, 좀 잘 지켜봐야 됩니다. 어, 내일 만약에 한 번에 더 하락이 있어가지고 뭐 이십일선을 찍고 반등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계속 주의 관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따가 뭐 좀 괜찮은 종목이 눈에 보이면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